한번 쫙 펴보세요. 아까 왼손 했죠? 이 손으로 오릅니다. 어이 비껴라 어이. 예허 예 달려보자. 삐까반짝 예쁜 친구들 반짝발림반 신나게 웃으면서 달려봐요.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.
어쨌거나 한 번뿐인 나의 인생 뭐라고 간섭하지 마라. 아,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내 멋대로 갈 때까지 가보자고. 언제부터 내가 이리 약해졌었던가. 왕년에 잘 나갔던 내가 아니었나. 뜨거웠던 가슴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 월화수목금토일 한 번 더 달려봐. 삐쩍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
가자 빙글 블링블링 좋아 좋아.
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빙글빙글 빙글빙글 춤을 춰 흔들흔들. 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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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쩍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
팔.
둥글둥글 둥글둥글 웃으며 살아봐요. 예예예예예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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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잊어버리고 맨 언니 오빠 모두 모여 댄스 에브리바디.
아우 잘한다. 신나게.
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팍팍 튕겨 튕겨 다 준비됐나? 자 간다. 삐쩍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
우후! 관광버스 춤을 이렇게 잘 춥니다. 우리 남자친구들이 블링블링.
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빙글빙글 빙글빙글 춤을 춰 흔들흔들. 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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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쩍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둥글둥글 둥글둥글 웃으며 살아봐요. 예예예예예 그래요.
우후! 함성 한번 주세요. 우후! 자, 차렷. 어, 어, 예, 인사, 인사, 인사하고 가야 돼요. 어, 자, 배꼽서 인사합니다. 인사. 예쁘게 봐주세요. 우리는 크레용팝보다 더 멋진 우리 꽃동산 어린이집의 반짝 별인반이었습니다. 자, 어, 잠깐만요, 선생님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네. 아유, 우리 친구들.